자, 오늘은 여러분들 오늘은 안 그래도 좀 질문이 항상 많이 들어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리플사의 비즈니스 모델 관련된 건데요. 오늘 마침 그 질문을 좀 답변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좀 더 리플사가 뭘 하고자 하는지, 그리고 리플사가 하고자 하는 것이 왜 각 나라 중앙은행이나 그 각국의 정부기관이나 또는 은행, 지금 한 가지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거는 제가 분명히 지금 리플사가 하려는 것, 그것에 대해 왜 각 나라 국가까지도 관심을 갖거나 또는 매력을 느낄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기존에는 제가 말씀 안 드렸지만은 그것만 얘기했죠. 항상 얘기한 거는 리플사의 솔루션이 뭐 xCurrent, xRapid, xVia 이 세 가지 솔루션으로 인해서 cross-border payment, 바로 법정화폐가 교환되는 과정에서 오는 오늘날 금융 구조상 굉장히 느리고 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중간에 이제 중개은행 또는 환거래은행이라고 부르는 correspondent bank, 그 은행들 때문에 비용도 많이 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요. 근데 그걸 벗어나서 아까 말한 리플사 솔루션을 쓰면 더 빠르고 더 저렴하게 이거를 가치를 이동시킬 수 있겠죠. 바로 송금을 할 수 있거나 또는 무역대금, 무역금융 쪽에 그 수출입 기업들이 대금 처리하는 거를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거를 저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얘기하는 거, 이런 과정 중에 당연히 그 송금을 하고 돈을 움직이는 거는 은행들이거나 또는 payment provider라고 부르는 그런 존재들인데, 갑자기 왜 중앙은행? 그래요. 중앙은행까지는 이해하겠어요. 근데 왜 국가까지 나왔어요? 국가까지 얘기를 하시죠? 이런 의문을 가지실 수도 있는데 오늘 거기에 대해 좀 설명을 드릴 겁니다. 이거는 지극히 돈이라는 녀석의 특성과 관련된 건데요. 사실 리플사는 거기까지 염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자꾸 pre-funding을, 오늘날 돈이 묶여있는 어마어마한 그 pre-funding 자본을 풀어낼 수 있다는 걸 강조하는데, 그 말 안에는 제가 지금 설명하려는 것, 국가까지도 리플사가 하려는 거에 관심을 가지거나 매력을 느낄 수 있다. 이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내용까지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좀 일단은 질문부터 확인을 해보죠. 오랜만에 제가 좋아하는 분인데 리플 빠돌이라는 그 닉네임을 쓰시는 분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커뮤니티 활동할 때 이런 닉네임으로 활동하셨던 분인데 간만에 질문을 주셨더라고요. 근데 마침 그 답변을 하는 과정 중에 여러분들한테도 많이 도움이 되는 내용이 포함되기 때문에 이 질문을 통해서 오늘 얘기를 풀어가려고 합니다. 자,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예, 녹색 배지는 가입을 하시면 다실 수 있어요. 자, 질문 내용이 길기는 한데, 질문 내용이 <laughs> 기네요. 그냥 질문 내용 열어야겠네요. 제가 읽으려고 했는데 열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잠깐만요. 질문 내용을 열고 같이 보면서 얘기를 나눌게요. 질문 내용 읽으려고 했는데 굉장히 기네요. 여러분들이 그냥 듣기만 하면 질문 내용 좀 인지가 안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잠깐 댓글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열었네요. 자, 채팅창 보이겠네. 자, 질문 내용이 요거거든요. 네, 요겁니다. 여기 보이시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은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제가 핵심만 좀 읽겠습니다. 일단은 리플사의 비즈니스 2단계, 바로 XRP를 직접 보유한 상태죠. 금융기관들이. 이 상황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xRapid 같은 경우는 거래소를 두 번 거치죠. 이렇게 중간에 거래소가 두 번 있죠. 보내는 쪽과 받는 쪽 네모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중간에 거래소 한 번, 두 번 거칩니다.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두 번 거치니까 수수료가 여기랑 여기 두 번 든다는 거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직접 보유하는 경우 제 영상을 보니까 거래소를 한 번 거치게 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만약 거래소를 한 번 거친다고 가정하면 수수료가 절반으로 절감이 되는 건 맞는데 A은행에서 B은행으로 XRP를 보내고 나면 A은행이 보유하던 수량이 계속 줄어들 텐데요. 그러니까 이거죠. 여기 은행이라고 가정하면 이렇게 보내잖아요. 그럼 얘 XRP 수량이 줄겠죠. 다운되겠죠. 보내서 쓰니까. 그럼 A은행은 계속 송금을 하려면 계속 수량을 채워야 되는데 다시 거래소를 통해 구입한다면 다시 수수료가 들게 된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 직접 구입해서 쓰는 게 이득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어차피 계속 XRP를 사들이는데 마치 xRapid에서 이렇게 가는 것처럼 그 정도에 준하는 수수료가 든다고 하면 살 때 그러면 결국에는 이득이 아니지 않느냐. 결국 수수료는 두 번 드니까. 그죠? <laughs> 조삼모사 아닌가 이런 의문을 제기하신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질문입니다. 제가 생각한 부분이긴 한데 직접 XRP를 보유한 은행끼리 송금을 한다면 A은행에서 B은행에 XRP 보내고 다시 B은행에서 A은행으로 보내고 마지막 달에 정산하는 날을 잡아서 원래 서로 보유했던 XRP 개수만큼 다시 서로 돌려주고 정산하는 방법. 이게 오늘날의 약간 풀링이라는 방식과 비슷한 겁니다. 약간 묶음 세트로 하는 거고, 그리고 CLS라는 방식이 있어요, 여러분들.
CLS 아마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오늘날 제가 정확한 수치는 모르겠는데 CLS가 은행들이 가입을 해서 하나의 모임을 만드는 거예요. 모임을 만들어서 뭐를 하냐면 지금 리플 빠도리님이 질문 주신 것처럼 그 안에서 cross-border payment를 하는데 돈을 즉각적으로 주는 게 아니라 하루치를 쌓아뒀다가 딱 정해진 시간에 정산을 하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면은 볼까요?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A랑 B, C가 있어요. 근데 A랑 C랑 서로 주고받는 것들이 있겠죠. 그러니까 이거를 보내고 주고받을 때마다 정산을 하는 게 아니에요. 즉각적으로 보내고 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축적을 시켜놔, history를. 그랬다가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결국에 한쪽이 조금만 전달하면 이 많은 거래들을 종결시킬 수 있잖아요. 건건마다 주고받는 게 아니라. 근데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효율적인데 이따가 말씀드리겠지만 사실 이 방식이 효율적이지 않습니다. 이게 베스트는 아니에요. 베스트는 절대로. 그러니까 오늘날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 방식을 취하는 거는 어쩌면 나을 수 있지만은 사실 리플사가 제시하는 것보다 베스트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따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런 방식이 바로 CLS인데 여기에 대략 한 60여 개 은행이 가입했나 그럴 거예요 아마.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산을 하는 방식이고, pooling이란 방식은 뭐냐면요. 그거예요. 그 오늘날에 주로 이제 조그만 그 핀테크 이런 쪽들이 많이 쓰는 방식이거든요. 왜 이 방식을 많이 쓰냐면 바로 그겁니다. Pre-funding을 할 수 없는 금융기관들, payment provider나 지금 얘기한 핀테크 업체들은 자금력이 없으니까 은행처럼 pre-funding을 하기가 힘들겠죠. 어떤 특정 금융기관 상대와 relationship이란 계약도 맺어야 되고요. 그에 따라서 돈도 미리 pre-funding을 해놔야 되는데 거기 미리 돈을 예금해 놓는 거죠. 바꿔서. 근데 그게 자금력이 많아야 가능한데 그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아까 얘기한 중개은행 또는 환거래은행이라고 부르는 존재들한테 이제 부탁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수수료를 제공하겠죠. 근데 건 by 건으로 하면 굉장히 비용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얘네가 뭐를 하냐면 한꺼번에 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핀테크 업체가 고객 A, B, C, D가 있는데 이걸 한 건 한 건 바로 은행한테 부탁을 하는 게 아니라요. 얘네를 계속 모아둡니다. 모아뒀다가 이거 한 덩어리로 만들어서 은행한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럼 약간의 수수료가 절감되죠. 단점은 뭐다? 이렇게 하면 A, 처음에 거래 요청을 했던 A 고객이 D까지 이 pooling을 위해서 한 덩어리를 만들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약간 아무래도 이거 settlement가 느릴 수밖에 없는 단점이 있겠죠. 대신 상대적으로 핀테크 업체 또는 이제 payment provider들이 은행한테 부탁할 때 건 by 건으로 하는 것보다는 수수료가 절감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방식을 많이 쓰는데 그걸 pooling이라고 불러요. 자, 잠깐 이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을 드렸던 거고.